안녕하세요, 임보라입니다. 제가 이번에 특별하게 메이크업을 하나 준비했어요. 요즘 꽂힌 퍼플 메이크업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제가 오늘 쓸 파운데이션은 요거. 짠! 눈썹을 그려볼 건데요. 굉장히 부드럽게 발색이 이렇게 돼요. 여기서 여기까지 그려줄 때 이 기준선을 어떻게 잡냐? 얼굴을 살짝 이렇게 꺾었을 때 이 선 있죠? 콧대. 여기서부터 그려줘요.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요. 오늘 가져온 제품은 요 퍼플 팔레트. 여긴 쿨 톤인데 또 여긴 웜 톤이에요. 이렇게 두 가지를 한 번에 이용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. 베이스를 깔아볼 건데요. 요 핑크 컬러로 쌍꺼풀 라인을 입혀줄 거예요. 이 브라운 계열의 섀도우를 이용해서 눈을 조금 더 선명하게. 마지막으로 이 퍼플 팔레트의 핵심이죠. 요 아이. 이렇게 쌍꺼풀 윗라인 있죠? 이 부분에 이 반짝반짝한 영롱한 이 퍼플 컬러의 이 퍼플 팔레트 컬러가 굉장히 조화가 좋고 너무 예뻐요. 마지막 마무리로 벨벳 틴트를 이용할 건데요. 어때요? 짠! 이 아이템 하나로 만들어진 퍼플 파티 메이크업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